부엉이, 어둠 속에 우짖는 밤이구나.
잘 살라 하셨는데, 잘 살라 하셨는데 어디 어쩌다 헤어져 이다지도 괴로울까.
앞산도 첩첩보고 뒷산도 첩첩하구나. 밤은 깊어가고 달빛은 칼날되어 가슴을 헤집네.
원수가 불행하여 세상이 뒤집어지고 불쌍한 충신들은 아첨꾼들의 손에 죽어나니.
흐르는 것은 그들의 피요 산에 쌓인 것은 그들의 욕심이로구나.
시체를 쪼아먹는 까마귀 날아들어도 후환이 두려워 그 누구도 나서지 않으니 내 신랑 장사 지내줄 리 하나 없구나. 잘 살라 하셨는데, 잘 살라 하셨는데 쓸쓸한 바람과 함께 나 상주가 되리라.
아이고 아이고, 우리 소사씨 어쩌려고 이러시오. 어르신, 주인 어르신.
상복 잊지 마라.
아버지,
그 상복이 내 수위가 된다는 걸 왜 모르느냐?
지아비의 장래입니다. 후환이 두려워 아내의 도리를 하지 못한다면.
아내의 도리? 넌 아직 왕가의 식구다. 혼례는 올렸으나 초야는 치르지 않았으니 넌 송씨 집안 사람이 아니다. 알겠느냐?
아버지.
이 얘기말 잘 새겨들었을 것이다.
아버지, 미안해서 어째
아씨!
새색시 새신랑의 마지막 길을 챈 걸음으로 종종종 따라건네.
하루의 맹세가 짧다면 짧겠지만 그 깊이는 천년의 언약이었어요.
소사야, 소사야,
아이고, 아이고,
만개한 달 그믐인 듯 저무는구나.
얼마나 아팠을까?
채 지우지 못한 연지 분지 붉은 피가 되어 흘러내리는구나.
얼마나 아팠을까?
아비.방연 그 모습에 발을 동동 구르며
소사야.
아이고.
오인 실타여 엉망이 된 귀한 쌍지 가여워라, 가여워라 내 딸. 노비 되어 가는 저 길이 황천길인 줄도 모르고 연정의 눈이 멀어 체명을 재촉하는구나. 무엇이 우리를 이리 만들었을까? 무엇이 오늘을 이리 만들었을까? 가여워라, 가여워라 내 딸.
아비.방연이 가여운 내 딸 소사 하며 통곡을 하다가 무언가 생각난 듯
내 날이었군요.
그 길로 권세 높고 지체 높은 한명회를 찾아갔는데.
나 왕방연.